이마트 트레이더스가 14일 서울의 첫 1호점 매장인 월계점을 오픈합니다. 지난 2010년 경기도 용인시에 오픈을 한 이후 서울에는 9년 만에 첫 선을 보이는 것인데요. 오픈에 앞서서 기자간담회를 통해서 기자들에게 그 모습을 선공개했습니다. 저와 함께 먼저 확인해 보시죠. 서울 첫 점포인 동시에 16번째 트레이더스 매장인 트레이더스 월계점. 기존 이마트 월계점 주차 부지를 증축해 만들어 매장 면적은 3,000평, 연면적은 축구장의 6.5배 크기인 10,000평이 훌쩍 넘습니다. 기존의 매장들은 층고가 낮은 형태인데다 복층으로 구성됐지만 이마트 트레이더스 월계점은 층고가 10.5m로 높은 단층형 매장으로 시야가 확 트였습니다. 이마트가 월계점을 트레이더스의 첫 서울 진출지로 선택한 이유는 55만 명에 달하는 노원구 인구 때문입니다. 강북 주요 학군으로 4인 가족이 많은 노원구는 다른 서울 시내 지역과 비교해 창고형 할인점 수요가 높습니다. 노원구 내 창고형 할인점으로는 창동 하나로마트가 있지만 식자재 중심이다 보니 상품 구성면에서 일반 창고형 할인점에 밀린다는 점에 시장성이 있다고 이마트는 판단한 겁니다. 또 트레이더스를 세우기 위해서는 넓은 부지가 필수인데요. 월계점은 바로 옆에 주차장으로 썼던 넓은 부지가 있어 확장하기에 용이했던 점도 서울시 1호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노원에 들어설 수 있는 배경 중 하나로 분석됩니다. 이번 이마트 트레이더스점은 코스트코 상봉점과 직선거리로 4km가량밖에 떨어져 있지 않아 그와 펼치는 맞대결도 주목됩니다. 코스트코 상봉점과 이마트 트레이더스 월계점은 직접 상권 대신 간접 상권으로 묶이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이 코스트코 상봉점과 다르게 이마트 월계점 트레이더스는 어떤 차별화된 전략으로 승부를 보겠다는 것일까요? 트레이더스 월계점은 농축 수산 위주의 신선식품, 즉석 조리식품 등 먹거리를 주력 상품으로 정했습니다. 소비자 선호도가 높은 최고급 식품을 온라인보다 저렴하게 판매할 예정인데요. 공장 제조 방식 대신 매장에서 직접 제조하는 방식으로 품질 측면에서 초격차를 구현하고 보유한 유통망을 통해 기존 유통업체 대비 30에서 40%가량 저렴하고 품질 좋은 식품을 선보이겠다는 계획입니다. 아울러 수입 상품은 병행 수입과 해외 소싱으로 가격 경쟁력을 낮추고 트레이더스의 간판 상품인 에어프라이어처럼 국내 시장에 맞춘 저렴한 가격의 제품을 대용량으로 내놓겠다는 전략입니다.
대한민국 고객을 가장 잘 아는 창고형 할인 매장은 이마트 트레이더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소비자들이 원하고 우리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신선식품을 중심으로 상품 차별화와 구조개혁을 통해서 소비자들로부터 사랑받는 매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특히 나홀로족이 대용량을 사는 게 이렇게 흔치 않잖아요. 그리고 코스트코 같은 경우는 연회비도 만들어야 되고 거기서만 지정으로 사용할 수 있는 카드나 현금 아니면 사지 못하고 되돌아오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근데 이마트 트레이더스는 연회비도 필요 없고 정말 그냥 앞에서 손쉽게 대용량을 질 좋은 걸 또 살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마트 트레이더스를 더 많이 이용할 것 같아요.
코스트코 결제 카드가 삼성카드에서 현대카드로 바뀌어가지고 좀 귀찮긴 하거든요. 근데 상품이 좋아가지고 그냥 코스트코를 찾게 되는 것 같고요. 일단 그래도 제가 사는 곳에서 좀 가까운 곳으로 찾아가는 게 좀 더 맞는 것 같고, 그래도 뭐 만약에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제가 필요한 상품이 퀄리티가 좋고 뭐 가격까지 좀 저렴하면은 방문할 의사인데 솔직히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트레이더스는 출범 6년 만에 매출 1조 원을 넘어서는 등 고성장을 거듭하고 있는 이마트의 사업 모델입니다. 올해를 기점으로 점차 매장 수를 늘려 국내 최다 창고형 브랜드로 발돋움한다는 계획입니다.
향후 트레이더스는 2030년까지 50개 점포에 10조의 매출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매년 3개 점포 정도 오픈을 해서 2030년까지는 10조의 매출을 달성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마트는 연회비가 없는 비회원제 시스템과 신선식품, 즉석조리식품에서 차별화를 통해 코스트코와 경쟁에 나선다는 계획인데요. 결국 경쟁점에서는 따라올 수 없는 이마트만의 차별화된 상품을 내놓을 수 있는지가 소비자를 불러들일 수 있는 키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빡센뉴스 박주연입니다.